녹화 시작. 이번엔 케이티 올스타 스쿼드입니다. 이번 스쿼드에 도움 주실 분은 백호님이시고, 자, 선발이 이거밖에 없어요. 골드 이상의 등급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한 명 빼고 다섯 명 골라야 됩니다. 일단 그래도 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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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어밴드, 데스파이네 고영표는 쓰실 것 같고, 고영표, 데스파이네, 피어밴드, 쿠에바스, 니퍼트, 어, 알칸타라가 빠지는구나. 자, 이제 불펜. 맑음에서 두 명, 구름에서 두 명, 눈에서 두 명, 비에서 두 명 골라야 되는데, 아무래도 맑음에서 김재윤을 플레를 갖다 쓰게 되면 눈에서 쓸 수 있는 선수가 한 명이 부족해져요. 아무래도 주권을 갖다 쓰면서 눈에 김재윤을 못 쓰니까 커리어 카드를 아마 하나 만들어서 써야 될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, 아니면 뭐 그냥 아씨 저는 눈에다가 김재윤 쓰겠습니다 이러면서 이대은, 장시환을 쓰든가, 이것도 나쁘지 않죠. 이대은, 장시환 쓰고, 뭐 김민수, 이상화 쓰고, 주권, 김재윤 쓰고, 박시영, 이보근, 주무, 조무근 여기 셋 중에 하나 둘 쓰고, 뭐 이런 식으로 가면 괜찮을 수 있긴 한데 좀 아쉽죠. 그거 조금 아쉽긴 하죠. 맑음 김재윤, 이대은, 구름 김민수, 이상화, 눈, 주권, 커리어. 그렇지. 저게 정석이지. 박시영, 이보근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불펜 요렇게 마무리 됩니다. 요 커리어는 다이아 카드로 만들어서 쓰시면 좋겠고, 외야수, 중견수, 좌익수, 우익수 어떻게 쓰실 건가? 이게 참 애매해요. 김상현 좌익수에 쓰는 게 <laughs> 이게 참 애매합니다. 일루수에 강백호를 쓸 것이냐, 그게 참 중요한데, 근데 또 강백호 이십일 시즌이 이게 컨택형이라서 이십 시즌 파워, 십팔 시즌은 어디 갔냐? 강백호 이거 파워인데 골드 등급이고, 이것도 좌익수야. 이십 시즌은 일루수 파워형이고, 이십일 시즌은 다이아인데 컨택형. 이 부분을 참고해야 돼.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따져가지고 잘 선택을 해야 돼. 아니면 로하스를 좌익수에 쓰는 방법도 있죠. 십구 시즌 로하스도 파워형이고, 플레니까 뭐 그럭저럭 쓸만한 상태고, 대신 중견수에 배정대를 갖다 쓰고, 우익수에는 어차피 근데 유한준을 아마 쓰게 될 거고, 결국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강백호를 일 루에 쓰느냐 마느냐. 중견수 배정대, 좌익수 로하스, 우익수의 유한준. 오, 그래, 나쁘지 않아. 키스톤은 심우준이랑 박경수밖에 없어요. 없어요. 아니, 없어요. <laughs> 어? 이거 우리 시청자들 여자친구 얘기인가?
심우준이랑 박경수 말고는 없다. 없어요. 우리 시청자들도 여자친구가 대부분 없어요. <laughs> 그냥 이거 플레로 갖다 쓰는 걸로 하고 심우준, 박경수 넣을게요.
이런 씨.
삼 루 일 루. 아, 삼 루는 아마 황재균을 쓸 가능성이 있고, 십팔 시즌, 십구 시즌, 이십 시즌 황재균이 플래티넘의 파워형이고, 마르테도 파워형인데 얘는 골드. 십오 마르테가 어디 갔냐? 십오 마르테는 플랜데 얘는 또 컨택형이고, 강백호를 외야에 안 썼으니까 강백호를 일 루수에 쓸 것 같고, 컨택형으로 쓸 것이냐 파워형으로 쓸 것이냐, 아니면 갑자기 윤석민을 쓴다, 뭐 그럴 수도 있고, 아 저는 그냥 황재균보단 마르테 쓸게요, 이럴 수도 있고, 이런 거는 뭐 각자 취향에 따라 다르니까. 삼 루에 황재균, 일 루에 이십일 강백호. 어, 확실히 그냥 다이아 카드를 챙겨가겠다. 포수는 십오 장성우 말고는 골드 이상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장성우 써야겠고, 지명타자 포지션도 십육 이진영밖에 없는데 그나마 얘도 또 컨택형이고, 이진영을 지명타자로 컨택형을 갖다 쓰는 건 또 골드 등급이라 그건 좀 아쉬울 수 있으니까 그냥 다른 포지션 선수를 갖다 쓰는 것도 괜찮을 수 있죠. 뭐 누가 있나 안 쓴 거? 김상현도 안 썼고, 마르테 파워형, 윤석민도 있고, 지명 마르테 플레를 쓸 거예요. 플레는 컨택형, 십육 시즌은 골드인데 파워형. 뭐 쓸 거예요? 어차피 곧 있으면 추가 승급 시스템이 나오긴 해. 골드를 플레로 승급시킨 다음에 다이아로 승급시킬 수도 있긴 해. 근데 뭐 그거는 뭐 각자 선택에 따라 다른 거니까. 십오 시즌 그냥 플레 쓰겠다. 어, 파워형 이런 거 크게 신경 안 쓴다. 오케이, 야수 라인업 이렇게 완료됐고, 타순 한번 짜봅시다. 잠깐만, 그래도 등급이 좀 높은 것들로 가져가야 되잖아. 야, 일 번 타자감이 없네. 배정대가 파워 수비형, 이것도 파워 수비형. 심우준 컨택 송구, 컨택 수비, 스피드형은 어차피 없네. 잠깐만, 황재균 파워 송구, 파워 송구, 파워 송구. 이거 일 번 타자 누구 써야 되냐? 황재균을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. 일단 등급도 좀 높고, 오히려 심우준은 스피드 육칠육인데 황재균은 칠이오 시작이야. 일 번 타자를 누굴 써야 되냐? 그리고 배정대랑 심우준은 어차피 골드카드니까 그냥 이거 황재균 일 번 써야겠다. 황재균 일 번 쓰고 이 번에 빡세게 가자. 강백호, 삼 번 유한준, 사 번 로하스, 오 번에 마르테.
육 번에 박경수, 칠 번에 배정대가 파워형이잖아. 배정대, 팔 번에 장성우, 구 번에 심우준. 이렇게 가야겠네. 아, 타순이 뭔가 조금 아쉬운데, 그지? 근데 또 곧 있으면 또 이십이 시즌 나올 수도 있다고 하니까 박병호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막 우, 좌, 우, 양, 우, 우. 배정대랑 심우준이 우타예요? 양타? 뭐예요? 나 이거 잘 몰라가지고. 심우준은 우타고 배정대도 우타네. 뭐 어쩔 수 없지 뭐. 곧 이십이 시즌 나오게 되면 박병호가 또 날라다니고 있으니까 박병호 같은 거 하나 넣어서 쓰는 것도 괜찮겠고. 자, 케이티 스쿼드도 재미로 한번 참고하시라고 잘 짜봤습니다. 도움 주신 우리 백호님 감사하고, 아, 요거 한 번씩 보여드리고 갈게요. 케이티 제가 올스타 정리해놓은 거, 선발에 요만큼, 불펜, 외야수, 키스톤, 삼 루 일 루, 포수, 지명타자까지. 녹화는 여기까지.